안녕하세요. 저는 어, 봉명일동에 사는 유재순이라고 합니다. 복지회관을 이십사 년 차 오래 다니고 있는데요. 자, 내가 심심해가지고 여기 등록해가지고 다닌 지가 이십사 년입니다. 그래서 너무 즐겁게 살고 있고요. 어, 프로그램도 많이 해봤고 공연도 많이 해봤고 그래서 복지회관 홍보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시절.
제가 인생에서 제일 행복했던 건요, 옛날 돌이켜보면 젊은 시절에 내가 결혼한 지 삼 년 만에 첫 아기를 딸을 낳았는데 그때가 아들 낳은 기분보다도 더 행복했고요. 아, 지금은 추억이지만 진짜 행복했습니다. 근데 앞으로는 이제 내가 건강하고 내 삶의 건강을 찾기 위해서 복지회관에 나오고 있습니다.
네.
지금 제가 생활은 오직 복지회관에 와서 일주일 내내 봉사도 하고요. 또 내가 프로그램을 배우기도 하고 건강을 위해서 운동도 많이 하고, 어, 재밌게 지내고 있습니다. 젊은 시절보다 오히려 요즘에 아주 성수기처럼 재밌어요. 재밌게 살고 있습니다. 보람이 있었던 일은요, 제가 살면서 수술을 세 번을 했는데 다시도 사람을 못 보고 자식도 못 볼 줄 알았는데 이렇게 또 세상을, 밝은 세상을 볼 수가 있게 돼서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. 앞으로는 더 건강하게 봉사하는 마음으로 남을 위해서도 좀 살고 싶습니다.
네. 지금까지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